노무현 이공공구도 있고 아주 그냥 지랄이 났네. 어, 이거 고민 상담인데 고민 있으신 분 있나요?
어, 네, 있어요.
어떤 거죠? 아, 뭐 끼아토님부터 한번 고민.
아, 이제 친, 친구들한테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애답 방송 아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모른다 하고 혼자만 도태된 것 같아서.
네. 아, 뭐 지금 제 방송이 도태된 사람들만 보는 방송이라는 건가요?
애땀님.
아니, 아니 아무도 모른다는 게 좀. 아, 이제 그리고 또 저는 게이가 되게 싫어요.
진로. 뭐
기분 좋다!
어, 씨발, 뭐야.
다음 고민.
애땀님.
나중에 해도 될까요?
어?
여자? 몇 살?
어, 여자?
어디 사는?
아이씨.
지랄도?
아, 닥쳐 이 새끼들아. 아, 누구시죠?
미안.
어, 좀 serious한 건데 괜찮을까요?
네네, 씨. 자, 스텔라님 마이크 한번 켜보세요.
네?
고민 있어요?
남자친구? 나? 가능?